60, 70년대를 주름잡던 코미디의 대부 개구마농이 타계했다. 장례식장은 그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 모인 개그맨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웃음 장례식. 아이고 선배님, 선배님은 제 개그 인생 최고의 롤모델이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일찍 떠나시나요?
어? 야, 양말에 구멍이 났다. 그것도 10구멍 모두. 이런 미친 웃기잖아. 아, 웃음 나올 것 같아. 제발 방귀만은 끄지 마라. 매번 치밀한 플롯의 개그 코너를 짜기로 유명한 저 녀석에게 저런 허술한 면이 있었을 줄이야. 아니, 설마 저것도 저 녀석이 준비한 하나의 치밀한 개그인가? 존경하는 선배님의 죽음을 기리기 위한 개그맨의 방법으로 말이야. 그리고 동시에 라이벌인 나와의 개그 배틀을 위한 것일 수도 있지. 전국 개그맨들이 모이는 여기야말로 배틀 뜨기 적합한 최고의 무대니까. 무서운 놈.
선배님! 인기 개그맨 방터정, 자신의 입지에 위협을 느낀 나머지 결국 무리수를 두기에 이르른다.
아이고, 나이가 차서 그런가 목이 자꾸 타네. 물이 어딘다. 아이고, 이게 롤링 어택 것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요.
<laughs> 역시 슬랩스틱의 대가 방터정 선배야.
빵빵 터지는구만.
마무리는 유행어 어이쿠 죄송합니다요로 마무리 짓는 센스.
야, 이제 보니까 장욱교 선배는 양말에 구멍까지 다 뚫어놨어.
역시 저들은 정말 못 말린다니까. 재밌다.
또 해봐.
자, 그럼 나도 불쇼 들어갑니다.